안녕하세요. 휴한의원 노원점 김헌 원장입니다. 환자는 여러 증상으로 힘든데 병원을 섭렵하고 검사를 다 해봐도 별다른 큰 이상이 발견되지 않는 질환이 있습니다. 대개 신경성이라고 치부하던가 아니면 신경정신과를 찾아가 보라는 조언을 듣게 됩니다. 이럴 때 먼저 생각해 볼 수 있는 질환이 신체화장애입니다. 신체화장애 환자의 신체 증상은 내적인 스트레스와 갈등을 가지고 있으면서 분노, 공포, 좌절, 곤궁감 혹은 슬픔 같은 감정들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없을 때 몸으로 대신 드러나는 염증이나 통증, 이상감각 등입니다. 신체화장애는 상당히 환자가 많은 정신장애로서 일반 성인의 유병률은 약 오에서 칠 퍼센트 정도, 일 차 진료 환자의 오에서 십 퍼센트의 유병률로 추정됩니다. 남성보다는 여성에게서 적게는 다섯 배, 많게는 이십 배 이상 발생하는 것으로 조사됩니다. 아무래도 신체 증상이 임신이나 출산, 월경 등의 여성성과 관련된 기능으로도 자주 나타나기 때문으로 여겨집니다. 가족력과 유전적 경향이 높은 편으로 환자의 일 차 가족 중 십에서 이십 퍼센트가 신체화 장애를 동일하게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가족 중에 알코올 중독이나 약물 남용 또는 반사회적 성격이 많습니다. 무엇보다도 신체화 장애의 주된 발병 시기는 아직 심리적 발달이 미숙한 초등학생이나 십 대 후반이고 보통 만성적인 경과를 갖는다는 점에서 소아청소년 시기에 주목해야 합니다. 만약 아이들이 특별한 원인을 찾을 수 없는 반복되는 복통이나 두통, 피로감 또는 오심감 등이 관찰된다면 신체화 장애를 의심해 볼 필요가 있으며 처음부터 적극적인 대처가 요구됩니다. 도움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